안녕하세요. 선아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청년이여 지금 시작하라 라는 책입니다. 청년이여 지금 시작하라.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이 많았고요. 제가 읽어본 어떤 자기계발서 중에서 굉장히 으뜸인 그런 책이었습니다. 책에서도 작은 도전으로 세상을 바꾼 사람들 이야기라는 소제목으로 이렇게 적었는데요. 그 두드림이라는 내용들이, 그러니까 그 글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두드리고 그 다음에 실행하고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뛰어난 재주와 재능이 있더라도 노력하지 않거나 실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뜻을 이룰 수 없다라고 나오고요. 이 책은 MBN Y포럼 사무국 지음 매일경제신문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굉장히 유익하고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반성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책도 읽고 글도 쓰고 한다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소홀하지 않았나 싶어서 좀 더 채찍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문을 두드리고 또 두드려라 라고 하네요. 인생을 바꿀 세 가지 두드림에 대해서 나오고요. 청년이여 마음 먹은 게 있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라고 합니다. 어떤 결과가 올지 아무도 모르니까 지금 시작하라고 하네요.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 가도라고 알려진 다른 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고 하네요. 여기서 제가 어떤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었지만 이 책에서는 자기만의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무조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분야를 생각하고 새로운 어떤 생각들에서 나오는 그런 길을 개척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난 항상 재앙을 기회로 바꾸기 위해 노력했고 적자 생존의 성공 법칙이 여기 이 책에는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이 반성을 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 갈망하기만 하고 어떻게 보면 두드리지를 않았던 것도 있고 두드리기 전에 갈망하지 않은 것도 있고 그런 내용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부분을 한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갈망의 두드림 따라하기. 그 성공의 법칙 중에서는 제일 처음에는 갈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실행하고 이렇게 세 가지 법칙이 있다고 하죠. 그 중에서 갈망의 두드림 따라하기를 어떻게 하면 갈망의 두드림을 따라하게 될까? 거기서 몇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 원칙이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자신이 원하는 인생의 갈망을 찾아내라고 하네요. 자신이 원하는 인생의 갈망을 찾아내라. 큰 꿈을 원한다면 작은 두드림부터 시작하라.
갈망이 가져다 줄 달콤함을 상상하라. 최고가 되는 챔피언의 자리를 갈망하라. 최악의 상황에서 최고의 결과를 갈망하라. 내 삶의 갈망이 인생을 바꾼다고 믿어라. 갈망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갈망을 두드려라. 갈망이 가져다 줄 성취감을 미리 느껴라. 잊고 있었던 꿈과 갈망을 다시 꺼내라. 잊고 있었던 꿈과 갈망을 다시 꺼내라고 하네요. 갈망의 꿈이 기적을 만든다고 믿어라. 꿈은 이루어진다고 확신하라. 내 갈망의 두드림이 다른 사람의 희망이 되게 하라. 갈망의 두드림으로 자기 혁명을 일으켜라. 갈망의 두드림이 인생 역전을 부른다고 믿어라. 좌절의 순간에 나에게는 꿈이 있다라고 믿어라. 외치라 라고 하네요. 갈망을 앞세워 꿈을 향해 질주하라. 이렇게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거의 비슷한 방법인 것 같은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몇 번씩 한 서너 번씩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내용들을 꼭 들려주고 싶어서, 그 다음에 갈망하고 그 다음에 실행이 있잖아요. 실행하고 실행의 두드림을 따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어떤 그 실체적인 방법들, 현실적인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실행만이 꿈을 이루어준다고 믿으라고 하네요. 성공한 사람들의 피나는 도전 정신을 배워라. 원하는 게 있으면 당장 실행하라. 갈망, 생각, 실행 중에 실행이 가장 집중하라고 합니다. 실행이 가장 으뜸이라고 합니다. 실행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리 머릿속에 두뇌 속에 있는 그런 생각들과 지혜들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지물이라고 하죠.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행에 가장 집중하라고 하고요. 실행의 두드림이 인생을 바꾼다고 믿으라라고 하네요. 꿈이 열릴 때까지 실행의 두드림을 멈추지 말라. 두드리면 열린다는 성공의 진리를 믿으라. 실행이 없으면 어떤 결과도 없음을 알아라 라고 합니다. 실행의 두드림으로 성공의 문을 열어라. 하루하루 실행의 두드림에 최선을 다하라 라고 합니다. 차고 넘치는 실행으로 자신감을 만들어라. 포기 없는 실행의 두드림으로 꿈을 완성시켜라. 당장 시작해서 씨앗을 뿌려라. 희망의 씨앗을 뿌려라 라고 합니다. 이렇게 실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까 제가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실행보다 더 중요한 게 실행보다 더 중요한 게 실행의 어떤 마음먹기겠죠. 그리고 그 중에서 두드림 따라하기. 그러니까 실행의 제일 마지막 단계고 그 앞에 두드림이라는 게 있는데 두드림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그 원칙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내 꿈을 찾아내라고 합니다. 내 꿈을 갈망하고 두드려라. 갈망의 두드림에 빠져라. 내 꿈을 이룰 생각의 두드림을 시작하라. 내 꿈에 다가갈 실행의 두드림을 시작하라. 내 꿈을 가져다 줄 기쁨과 결과를 상상하라. 갈망, 생각, 실행이란 두드림의 끈을 놓지 말라.
날마다 두드림에 도전하고 멈추지 말라. 날마다 dream do 꿈꾸고 실천하라. 꿈꾸고 도전하라. 끝없이 두드려라 라고 하네요. 날마다 두드려 두드림의 신기한 기적을 경험하라. 할 수 있다는 can do 정신으로 최면을 걸어라 라고 합니다. 도전 정신으로 무장하라. 챔피언의 성공 비밀을 따라하라. 두드림 정신으로 불가능을 즐겨라. 두드림의 기적을 가족, 친구, 동료에게 전파하라 라고 하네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유익한 것을 전파하고 희망의 씨앗을 뿌려라 라고 하죠. 자, 청년이여 마음먹은 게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라. 어떤 결과가 올지 아무도 모른다. 자, 존 록펠러 이야기가 여기 나오는데요. 제가 존 록펠러는 책을 여러 권 읽어봤는데 정말 대단한 분이죠. 자, 굉장히 어릴 때 가난했다고 합니다. 존 록펠러는 어린 시절 지독하게 가난했다. 밥을 제대로 먹는 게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부자가 되겠다는 갈망의 두드림을 갖게 됐다. 약관 20세의 청년 록펠러는 친구와 함께 가게를 시작했다. 여기서 모은 돈으로 24세에 정유회사를 창업했다. 사업이 잘 되자 더 큰 꿈을 키웠다. 32세에 엑슨모빌을 창업한 것이다. 이 회사는 현재 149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나스닥 1등 기업으로 성장했죠. 최고 부자가 되겠다는 록펠러의 갈망은 정유회사 창업으로 이어져 사람들은 지금까지 그를 석유왕이라고 부르고 있죠. 현재 달러 가치로 환산 인류 역사상 최고 부자들의 목록에 록펠러는 여전히 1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자를 향한 록펠러의 두드림, 세상의 변화를 읽는 안목, 즉 적자생존의 성공 법칙이 그를 역대 최고의 석유왕이라는 챔피언으로 만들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이미 성공가도 알려진 다른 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 난 항상 재앙을 기회로 바꾸기 위해 노력했다. 존 록펠러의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갈망할 때, 내가 원할 때, 지독하게 가난해서 밥을 제대로 먹지 못했으니까 부자가 되겠다는 어떤 갈망이 이 사람을 성공으로 이끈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갈망하면은 이루어진다고 하죠. 굉장히 어떤 원칙들을 잘 지켜서 그렇게 세상을 잘 두드리고 자기만의 어떤 페이스를 잘 찾았던 존 록펠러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실천법이 또 나와 있는데요. 두드림의 실천법 읽어볼게요. 실행 목록을 만들으라고 하네요. 오늘 해야 할 일을 적고, 이번 주 해야 할 일을 적고, 다음 달에 해야 할 일을 적고, 그 다음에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해야 할 일을 적고, 1년 안에 해야 할 일을 적고, 이렇게 오늘, 주, 월, 이렇게 개월, 그 다음에 3개월, 6개월, 1년, 3년, 뭐 100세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해야 할 일을 적어라. 그 다음에 1년 안에 해야 할 일을 적어라. 3년 안에 해야 할 일을 적어라. 100세까지 나의 미래를 적어라 라고 하네요. 실행하지 못한 계획의 목록을 만들어라. 왜 못했는지 이유를 적으라고 하네요. 언제 다시 할 계획인지 시점을 적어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드림 실천법 다섯 번째, 금지 목록을 만들어라. 자기가 어떻게 보면 실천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고쳐야 할 점, 개선해야 될 점을 만들어라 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개선해야 할 나의 그 무엇을 적어라. 내가 무엇을 개선해야 되는지 적으라는 이야기죠. 하루 일과 중에서도 안 해도 될 일을 적어라. 하루 일과 중에 안 해도 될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혹시나 뭐 필요 없는 어떤 그 인터넷을 많이 본다든지 TV를 많이 본다든지, 그 다음에 시간을 나에게 뭐 의미 있는 시간, 내한테 플러스 되는 시간이 아니라 필요 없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이 있는데요. 그렇게 큰 것은 저는 없는 것 같은데, 운동하고 그 다음에 책 읽고 글 쓰고 뭐 이런 뭐 유튜브 하고 이런 시간들이 주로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하루가 좀 빠듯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자기가 개선해야 할 그 무엇을 분명히 있을 거니까 적어보고, 하루 일과 중에서도 안 해도 될 일을 적어보고, 식습관도 고쳐야 할 것을 적으라고 하네요. 저는 식습관이 식탐이 많아가지고 그걸 좀 많이 고쳐야 되는데, 되도록이면 적게 먹으려고 하지만 한번 먹게 되면 하루 세 끼를 먹으면 어떻게 보면 계속 그 살이 찌는 그런 어떤 굉장히 식탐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습관을 고쳐야 할 것들을 제가 적어보았습니다. 생활 습관 중 개선해야 할 될 사항, 좀 많이 걷는 거를 제가 하려고 하는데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적으려고 하고, 그 수영하고 이렇게 운동하고 나름대로 관리는 하지만 걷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체에게 근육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많이 걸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제는 조금 시원해지면 그렇게 많이 걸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는 적어 봤거든요. 자, 여러분도 그렇게 생활 습관 중에 개선할 사항들을 적어보고, 말과 행동 중 바꿔야 할 것을 적어라. 말과 행동 중에서도 뭐 누구를 만나면 특별히 하는 행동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가족들에게 너무 등한시한다든지 너무 좀 관심이 없다든지 그런 행동들, 말들, 그런 걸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평생 해서는 안 될 일을 적어라. 평생 해서는 안 될 일은 저는 적어봤는데 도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뭐 남의 것을 탐한다든지 그런 것 안 된다고 저는 적어봤습니다. 남의 것을 탐하면 안 되고 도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내 것에 만족하면서 사는 것, 그런 것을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의 평판을 해치는 그 무엇을 적어라. 나의 평판을 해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고 나 자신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나 자신이 좀 더 많이 가꾸고 조금 더 이렇게 피부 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려고 저는 적어봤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제가 피부 관리를 하는데요. 그거 갖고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하려고 적었습니다. 자, 실행하지 못한 금지 목록을 만들어라. 왜 지키지 못했는지 이유를 적어라. 언제부터 지킬 계획인지 적어라 라고 하네요. 그렇게 해야 그렇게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성공하려면 감사합니다를 생활화해야 한다. 어느 책에나 많이 나오는 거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내용들. 뭐 종교를 떠나서 굉장히 좋은 그 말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친구, 동료, 상사, 부하 직원 등 누구에든지 고마워하자. 고마우면은 크고 작음이 없다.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도 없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평생 두드림 하라고 하네요. 날마다 꿈꾸고 도전하라. 원하는 것을 두드리면 성공의 문이 열릴 것이다. 자, 감사의 목록을 적어보는 것도 있습니다. 감사는 부모에게 감사할 일을 적고, 가족에게 감사할 일을 적고, 그 다음에 동료, 후배, 친구에게 모두 감사할 일을 적어보라고 합니다. 선배, 스승에게 감사할 일을 적고, 회사와 상사에게 감사할 일을 적고, 배우자, 애인에게 감사할 일을, 나 자신에게 감사할 일을 적으라고 하네요. 자, 이 책 청년이여 지금 시작하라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적어라. 감사 목록은 항목당 최소 50가지를 적으라고 합니다. 제가 적어보니까 감사할 그 내용들을 적어보니까 50가지가 훨씬 넘더라고요. 그래서 아, 감사할 일이 이렇게 많았는데 감사하지 않고 살았구나 하는 걸 저도 느꼈습니다. 굉장히 반성하면서 저도 적어봤는데요. 날마다 감사드릴 일을 만들어라. 감사 내용을 공개하라 라고 하네요. 가족끼리나 아니면 친구끼리 감사할 내용들을 공개하는 방법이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청년이여 지금 시작하라. 책 리뷰였습니다.